양해를 좀 해주시고, 예.
어제 옷이랑 똑같아요. 어제랑 옷이 똑같아요.
위대한 탄생. 다른 다른 말이 다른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위대한 탄생이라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백청강! 박수로 맞아주세요. 어서 나오세요. 백청강! 청강아!
널 생각하며 만날 수 없는 거니. 언제부턴가 생긴 익숙해져 버린 오랜 습관이지.
지켜줄게 백청강!
쉽게 잊혀지지도 다시 만날 수도 없다는 사실일까.
잘생겼다 백청강!
마음속으로 항상 널 생각하며 만날 수 있을 거야. 너무 아파 내 가슴이 너에게 다가가려고 해봐도 너무 멀어 손 닿을 수 없기에 너를 홀로 간직해 아름다울 거야. 가슴 속이 너무 아파 더는 견딜 수가 없을 때 혹시 나를 기다려줄 수 있니? 너를 만나러 그때 만나러 가. 쉽게 잊혀지지도 다시 만날 수도 없는 게 사실일까. 마음속으로 항상 널 생각하며 만날 수 있을 거야. 너무 아파 내 너에게 다가가려고 해봐도 너무 멀어 손닿을 수 없기에 너는 물러간지 꽤 아름다울 거야. 가슴 속이 너무 아파 더는 견딜 수가 없을 때 혹시 나를 기다려줄 수 있겠니? 너를 만나러 갈 테니까. 너무 아파 내 가슴이 너에게 다가가려고 해봐도 너무 멀어 손닿을 수 없기에 너는 물러간 지 꽤 아름다울 거야. 가슴 속이 너무 아파 더는 견딜 수가 없을 때 혹시 나를 기다려줄 수 있겠니?
네, 박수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청강 씨,
예.
본명이에요?
예, 본명입니다.
본명.
예, 본명.
어. 아니, 이름이 진짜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백, 백청강. 어, 진짜 이름이 멋있어요. 얼굴이,
네.
어, 본인은 얼굴이 잘생겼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예전보다는 조금,
자, 노래, 저, 예, 물 한 잔, 물 한 모금 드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 정말 우리 특히 젊은이들, 어, 우리 학생들에게 아주 폭발적인, 예, 인기가 있는 우리 백청강 씨인데, 예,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죠? 자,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근데 저 뒤에 어머님들은 그냥 멀뚱멀뚱 쳐다보고 계시거든요. 예.
네.
우리 어머님들께 인사 말씀 하세요. 예. 우리 어머님들, 어머님들한테 잘 보여야 돼. 그래야, 그래야, 어, 저, 이 경주도 자주 오시고, 경주에 음악회가 많거든요.
네.
예, 경주시가, 어, 이 원래 음악회를 많이 하는 그런 도, 저 동네예요.
네.
예, 그래서 어, 우리 어른들 괜찮아, 괜찮아. 밟으면 돼. 우리 어른들께 인사를 많이 드리면은 경주에 자주 옵니다.
네.
예, 경주에 문화재단이라는 곳이 있는데 문화재단에서 일 년에 열 번에서, 아, 토요일마다, 매주 토요일마다 경주시에서 공연을 합니다.
네.
음악회를 하고 그럽니다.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이제 각, 어, 읍면이 이제 있는데 읍면을 이렇게 돌면서 음악회를 가, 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저, 어, 특히 저 어머님께 저 인사 한 말씀, 어른들께 인사 한 말씀.
네. 안녕하십니까, 백청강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예, 노래 한 곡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노래?
네, 어, 인연이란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